오늘 우리 설이 1차 사상충 접종하러 갑니다. 우리 양이 완치 확정받으러 갑니다. 우리 덤이 2차 종합 백신 코로나 kennel cough 주사 맞으러 갑니다. 다행히 우리 더미는 사상충이 없습니다. 또 가서 사진 찍어 드릴게요. 우리 양이가 사상충 완치되었습니다. 음성입니다. 더미 가자. 주사 맞았어. 넌 와, 이제. 빨리 와. 더미 주사 다 맞았어요. 빨리 와세요. 더마 가자. 더미 나오고. 빨리 와. 더마. 아이고. 들어가 있어. 들어가 있어. 들어가. 더미 주사 다 맞았어요. 우리 설이 지금 약 맞기 대기 중입니다. 우리 설이 주사 잘 맞아야 돼요. 아이고.
잠깐만. 내 뒤에 막 변이 잔뜩
이게 하도 갇혀 있어가지고 똥오줌을 잘 못 가려야지.
쌓였었나 보다. 잠깐만. 안 돼, 안 돼.
우리 설이, 우리 설이 착하다. 우리 설이 착하다. 아우, 착하다. 아우, 잘했어요. 아우, 잘했어요. 아, 잘했어요. 애들이 주사 잘 맞는다.
근데 이번에 시원한 잠깐만.
예.
네.
오케이.